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내일을 걱정하며 오늘을 살지 못하는 때가 많습니다. 또 오늘을 살면서도 오늘의 인생은 마지막 거둘 열매의 과정이라는 것을 알지 못한 채 욕망을 남김없이 배설하며 살고 싶어 합니다. 우리의 삶의 결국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그저 오늘 하루를 남들보다 더 낫게 살면 행복한 것이라고 여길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은 결국 자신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살면서도 자신에 대한 책임 있는 삶을 살지 못하는 사람들이 태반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인생에 대해 지나간 시간을 아쉬워하며 그 인생을 되돌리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늘의 나는 어제 내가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열매를 맺기 위해 살고 있습니까? 또 먹고 사는 것이 전부입니까? 혹은 내일 없이 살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인생이란 열매 맺는 과정이라는 걸 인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뿌리고 경작한 열매 그대로를 우리는 마침내 얻게 될 것입니다. 욕망을 심으면 탐욕이 열릴 것이고 죄를 심으면 눈물과 죽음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맺고 말씀을 심으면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시므온은 칼로 살았고 폭력을 살았습니다. 자기 기분에 따라 살고 큰 소리 내며 살았습니다. 기분 내키는 대로 살고 그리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눈밖에 난 형 르우벤을 무시하며 살고 또 자신보다 잘난 아버지의 사랑을 받는 꼴보기 싫은 동생을 미워하며 죽일 모의를 하고 또 그 힘으로 형제들을 선동합니다. 여러분의 말들은 어떤 행동을 그리고 여러분의 말은 무엇을 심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고 계십니까? 요셉은 그러나 가장 작은 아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함이라는 이름의 뜻 요셉이 아닌 자아를 덜어내어 도리어 하나님 자신을 더하시는 영의 사람, 말씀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이 말씀하시게 하는 사람이라는 뜻의 사무닷 바네아라는 이름을 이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고난으로 하나님의 빚으심으로 새 사람이 됩니다. 시므온과 요셉은 다른 사람이 결국 다른 삶의 길을 걸어오게 됩니다. 요셉은 시므온을 옥에 가두었습니다. 앙갚음을 한 것 같아 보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시므온이 자신의 폭력과 죄악을 깨달을 기회를 그는 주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은 이제 그를 구하기 위해 돌아와야 합니다. 여러분, 자신들이 지었던 형제를 팔아버렸던 그 죄악을 다시 행하는지, 아니면 형제를 구하기 위해 다시 이 죽음의 길을 돌아올 것인지 요셉은 그 형제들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의 길을 그는 반추하며 하나님이 자신을 변화시키셨듯 이 형제들 또한 새로운 사람들로 변화되어지기를 바라고 그 모습을 보고 싶어합니다. 요셉도 그리고 시므온도 자신이 뿌려온 삶의 결과가 무엇인지 그는 이 자리에서 그 결과를 받게 됩니다. 시므온은 이 감옥의 자리에서 자신이 뿌려온 삶의 결과가 무엇이었는지 뼈에 사무치게 되돌아보며 그는 이 심판의 자리에서 그의 삶의 결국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두고 심은 대로 자라게 됩니다. 그리고 가꾼 만큼 풍성해집니다. 삶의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인생의 때가 반드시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심판의 옥에 갇힐지 아니면 왕좌에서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는 요셉과 같은 자가 될지 여러분, 우리는 날마다 고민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삶의 결과를 마침내 거두게 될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의 인류가 거짓된 자아에 갇혀 거짓을 쌓아 올리며 살아갑니다. 후회와 아쉬움, 절망의 삶이 되지 않게 하시려고 하나님은 찾아오시고 오늘도 우리에게 손을 내밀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거짓 나를 십자가에서 끝내시고 예수 자신의 이름과 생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자신을 우리에게 내어주고 계십니다. 시몬과 같은 나를 끝내고 생명의 열매를 맺을 주님의 말씀과 예수 이름, 그 생명을 우리에게 예수님은 주셨습니다. 여러분은 누구로 살기 원하십니까? 야곱, 이스라엘은 결국 시므온을 심판하며 저주합니다. 창세기 마지막에 보면 시므온과 레위를 야곱은 심판하고 저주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들을 저주해야 하는 아버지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하나님의 우리를 바라보시는 그 삶의 결국, 그것은 무엇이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바라보시며 한없이 기뻐하시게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시몬이 되지 않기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결국이 내키는 대로 지르다 결국 옥에 갇혀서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는 자가 되어지지 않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도전하시고 그리고 우리를 설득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을 나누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6장 20절로 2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 그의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맺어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하루의 삶은 우리의 결국을 만들어가는 연속이 되어질 겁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떤 삶의 열매를 거두게 될지, 그리고 여러분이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지, 하나님의 이 오늘의 말씀 앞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새롭게 나아가고 열매를 심는, 씨앗을 심는 우리 성도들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원합니다.